다니엘서 삼 장 십육, 십칠, 십팔 절 받들어 봉독해 드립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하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합니다. 아, 이렇게요. 부건이를 위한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이렇게 한번 서로 인사합니다. 각각 서로 시작. 우리 선교사님을 위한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부활을 축하합니다.
네, 네. 우리 우리 광주 새순교회 일 호 성도가 있어요. 여기 여기에 예배를 드리겠습니다라고 선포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아, 처음으로 온 성도가 있어요. 그 성도가 누구냐면 우리 이선아 권찰님이에요. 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아, 이 년 동안은 두 번 나왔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아, 늘 마음은 일 호 성도기 때문에 우리 이선아 권찰님이죠. 아, 믿음이 잘 자라서 집사님도 되고 또 멀지 않아서 신앙이 좋은 권사님이 되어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리더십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기도를 한답니다. 이제 코로나도, 어, 이제 엔데믹으로 이제 일상화 되어져 가고 있는 시점이니까 우리 권찰님 이제 열심히 교회 나오셔야지만 돼요.
아멘.
아셨죠? 우리 권찰님은, 어, 특별히, 어, 우리 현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사명이 있어요. 그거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건 사랑이 아니라 사명이에요. 사랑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사명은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현민이가 좋은 신앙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어, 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셔야 되고 또 할 수만 있으면 같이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며 신앙을 가르치셔야지만 돼요. 할렐루야.
아멘.
네. 자, 오늘 우리 함께 아, 부활절 예배로 영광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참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아, 부활절 예배인데 부활절 메시지가 아닌 우리가 계속 이어나가던 말씀을 이어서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꿈이라고 하는 큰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고 또, 어, 욥, 아, 다, 아, 욥기서부터는 온전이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온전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고, 그 다음에 선지서에 들어와서는 그러면 그 꿈을 온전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죠.
오늘 다니엘서를 통해서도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오늘 다니엘서를 통해서 뜻을 정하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는 하나님의 계시의 시간표를 밝히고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계시의 시간표, 하나님의 역사의 시간표를 밝히고 있어요. 칠십일 회에 대한 예언인데 다니엘을 통해서 이 칠십일 회에 대한 예언을 하고 계셔요. 이 칠십일 회가 이제 하나님께서 정한 인류의 끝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 세상 끝이 칠십일 회로 정해졌는데 그 시작은 우리가 에스라서를 말씀을 나누면서 고레스 원년 기억하지요? 고레스 왕 원년에 유다인들에게 칙령을 내려요. 너희들은 다 돌아가서, 가고 싶은 유다인들은 다 돌아가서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하는 칙령을 내리죠. 그 고레스의 칙령이 나는 때서부터 칠십일 회가 시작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순간까지 육십이 일회와 일곱 일회가 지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한 일회가 남았는데 마지막 한 일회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마지막 한 일회를 연결하는 이 과정 가운데 여러 가지, 어, 이야기들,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어요. 어떤, 어떤 사람들은 이 십자가와 마지막 한 일회가 이미 시작돼서 끝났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미 지나갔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니다, 아직 마지막 한 일회는 남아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마지막 한 일회가 성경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칠 년 대환란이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직 한 일회가 지나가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요. 그럼 우리 광주 새숨교회 성도들은 마지막 한 일회가 아직 시작되지 않았고 곧 시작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어, 신앙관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어요. 왜냐? 박경훈 목사가 그 신앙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한 일회가 시작되지 않았냐고 말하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죠. 이때까지는 유대인의 구원을 위한 예수님의 사역이었던 거예요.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시고 마지막 한 일회가 시작된 동안 지금 한 이천 년이 이천여 년이 지나왔잖아요. 그럼 이 기간이 뭐냐? 이것은 로마서 십일 장 말씀 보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들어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이 유다인들, 이스라엘 백성들로 보지 못하게 하고 듣지 못하게 하고 구원에서 지금 배제되어져 있는 상태라 이 말씀을 하고 계셔요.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은 육십구 일회와 마지막 한일회가 시작되기 전의 공간, 시간으로서 우리와 같은 이방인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시는 시간이다. 이방인들의 수가 충만히 채워지고 나면 마지막 한일회가 시작되는데 그 한일회가 칠 년 대환란이요 이 시대의 마지막이고 하나님의 심판의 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한일회가 남아있다. 아니다. 그런 건 상징이고 없다. 뭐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뜻을 정하고 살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우리 광주 새순교회 성도들은 뜻을 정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일회, 마지막 남은 칠십일 회째 되는 마지막 한일회가 내일 시작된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것 때문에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오늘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해야 될 것은 뭐죠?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하고 있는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내 삶 가운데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광주 새순교회 성도들은 뜻을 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품고 누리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니엘서는 뜻을 정하다, 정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일 장 팔 절 말씀이에요. 무슨 뜻을 정하냐면 다니엘과 다니엘 친구들은 유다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멸망되어졌을 때 포로로 잡혀가요. 근데 이들은 포로로 노예로 잡혀간 것이 아니라 지식이 있고 준수한 사람들이고 왕족이고 그러기 때문에 바벨론 나라의 관리로 사용하기 위해서 느부갓네살이 특별히 이들을 어, 바벨론으로 데려간 거고 거기서 왕의 진미를 먹으면서 왕궁에서 특별 교육을 받게 돼요. 근데 이들이 먹는 음식은 고기가 나오는데 이 고기는 이 바벨론이 바벨론이 섬기고 있는 느부갓네살이 섬기고 있는 우상에게 제물로 드렸던 그런 고기들을 양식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과 다니엘의 친구들은 그 우상에게 드렸던 우상의 제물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라고 하는 뜻을 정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표현으로 말한다면 나도 뜻을 정할 거예요. 어떤 뜻이냐면 세상과 세상에 속한 것 때문에 나를 더럽히지 않겠습니다. 내 신앙이 변질되지 않도록 나를 어, 내가 근신하며 지켜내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뜻을 품는 거예요.
일 장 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뜻을 품은 사람들을 흠이 없는 사람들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욥기 말씀으로 본다 그러면 아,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께서 말씀하신 말씀으로 이 뜻을 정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바꿔본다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 준비와 기꺼이 순종할 뜻을 품고 사는 사람, 이런 사람이라고 바꿔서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광주 새주님께 성도 여러분, 뜻을 정하셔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기꺼이 듣고 순종할 이 뜻을 여러분들이 다 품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들, 온전한 성도들, 하나님의 꿈과 같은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이런 뜻을 정한 성도들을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학문과 지식, 환상과 꿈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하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세상 돌아가는 것을 우리는 다 알 수 없어요. 지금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알 수 없고 주식값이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정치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다 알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뜻을 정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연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는 거예요. 우연인 것 같지만 잘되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럼 한번 질문할까요? 흠이 없거나 온전함을 뜻으로 정하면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가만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요. 질문이에요. 그러면 그 은혜와 긍휼을 뭘 할 건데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신앙을 믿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요. 그럼 그건 뭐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내가 은혜만 받으면 단가요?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라고 고백만 하면 단가요? 그것으로 끝나는 건가요? 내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면 그것으로 다 된 건가요? 질문하실 수 있을까요? 오늘 다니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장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살리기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온전해져야 될, 내가 뜻을 정해야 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될 이유예요. 그것은 살리기 위해서예요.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예요. 세상을 살려야 되고 가족을 살려야 되고 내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뜻을 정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뜻을 정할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 은혜는 나를 통해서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살리는 사람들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을 살리는 사람, 여러분들의 직장 가운데서 동료들을 살리는 사람, 세상의 옳음과 정의와 상식을 살려낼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 장 이십팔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사용되어져야지만 되는 거예요. 내가 은혜를 받아야 될 이유예요. 내가 뜻을 정해야 될 이유예요. 그것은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부유하고 높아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은 위하여 사는 거예요. 약한 이들을 위하여 살아가는 거예요. 병든 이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기독교인이에요. 이것이 기독교예요. 기독교는 결박하고 주장하고 다스리고 깨트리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 위하고 섬기고 함께 살아가는 그런 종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함께 나누는 그런 종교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할 수 있도록 내가 뜻을 정합니다. 온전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와 기꺼이 순종할 준비와 뜻을 마음에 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 제목 삼으실 수 있을까요? 세 번째는 이런 거예요. 삼 장 십육 절 십팔 절 말씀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입어야 될 이유는 믿음의 선택에 담대하기 위함이에요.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은혜와 긍휼이 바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지난 한 주간 믿음의 선택을 하는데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까? 뭔가 믿음을, 믿음의 뜻을 선택하는데 여러분들 때로는 두렵고 떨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기꺼이 순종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시고 긍휼을 베푸신다라는 것은 바로 그거예요. 이 장, 이 장 사십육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위하여 살 때 이렇게 흠이 없고 온전한 뜻을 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받는 긍휼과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삶을 살기 원하시는데 이 장 사십육 절 말씀 보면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살릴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광주 새숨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서 여러분들을 칭찬과 명성을 받을 수 있는 존귀한 자들도 뿔과 같이 깃발과 같이 높일 수 있게 되길, 높여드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라고 여러분들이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정한 뜻이 하나님의 꿈이 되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런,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흠이 없는 믿음을 가지려면 이라고 하는 이런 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흠이 없는 믿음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 광주 새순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부활신앙 가운데 흠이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흠없는 믿음으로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주고 살리는 성도의 삶, 생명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 어떻게 흠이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흠이 없는 믿음이 되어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뭔가 좀 알아야 돼요. 뭘 알아야 되냐면 뭐 성경을 알아야 된다, 교회 생활을 알아야 된다, 아니면 세상 지식을 알아야 된다, 뭐 이런 걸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이걸 여러분들이 절실하게 아셔야지만 돼요. 뭐냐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고 주장하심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극히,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이끄시고 주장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신앙 고백인 거예요. 우리의 신앙 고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고 세상을 다스리고 주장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고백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 신앙의 고백이 있을, 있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바른 믿음, 흠없는 믿음의 기초가 놓인 거예요. 오늘 우리 광주 새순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이 신앙의 기초가 반석과 같이 든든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다는 것은 세상적인 지식을 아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께서 내 안에 내주하셔서 온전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체험과 확신 가운데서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 다니면서 우리 광주 새순교회 성도들은 주관적이고 확실한 이런 체험들도 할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보면 이것을 알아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주장하심을 알아야지만 믿음이 흠이 없어지고 견고해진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축복합니다. 광주 새숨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흠이 없고 견고해질 수 있게, 온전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뜻을 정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하면서 좀 행하라, 행하는 것이 뜻을 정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이란 믿습니다. 이게 믿음 아니에요. 믿음이란 크든 적든 행함이 믿음이에요. 야고보서 말씀 보면 믿음은 행함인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해가지고 모든 것을 다 행할 수는 없어요. 제가 살아보니까 성경 말씀대로 다 행하며 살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들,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아는 것만큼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내 믿음인 거예요. 믿음은 크다 적다 우리는 표현하지만 성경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에게 겨자씨만한 믿음, 눈에 보일 듯 말 듯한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저 산을 명하여 바다에 던지라고 명령하면 그대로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한 가지 깨달은 것을 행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믿음은 좋은 믿음인 거예요. 아름다운 믿음인 거예요. 흠이 없는 믿음이 있다면 아는 것을 행하는 믿음인 거예요. 내가 성경의 모든 말씀을 다 행하며 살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상에, 이 세상에 있어야 될 이유가 없어요. 이미 천국 가 있어야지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살아갈 날이 있다는 것은 아직까지도 훈련하고 연습하고 알아야 되고 어, 해야 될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보면 듣고 보고 믿는 것을 행하라. 행함이 곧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본 것. 여러분들은 무엇을 봤죠? 교회 와서 박경훈 목사가 행하는 것, 표정 짓는 것, 말하는 것, 기도하는 것 보셨을까요? 여러분들 무엇을 들었죠? 교회 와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겁니다라고 들으셨죠? 여러분들 무엇을 믿죠? 그 믿는 것을 행하는 온전한 성도의 삶을 여러분들이 회복해낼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한 번 더 질문할게요. 뭘 행해야 하는데요?
하나님의 크심과 나의 작음을 알고 그래서 겸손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영광이 되는 선택을 하는 것 성도의 행함이며 믿음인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심과 나의 작음을 여러분들 고백하십니까? 그러면 겸손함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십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을 기꺼이 선택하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십니까? 때로는 실패하더라도 다시 도전하십니까? 여러분들 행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행하는 믿음을 격려합니다. 지금까지는 부끄러움이 많았던 그런 믿음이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을 격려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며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다짐하며 기도했던 것들 그 이상으로 행할 수 있는 은혜와 긍휼을 여러분들이 입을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다가, 이렇게 행하며 살다가 육 장 십 절 말씀부터 보면 사자굴 속에 들어갈 수도 있게 돼요. 믿음을 행하며 살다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을 선택하다 보면 사자굴 속에 들어가게 된대요. 어떡하죠? 광주 새술교회 성도 여러분, 그래도 아는 것을 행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왜 우리 선교사님만 아멘 하실까요? 우리 다시 한번 질문드립니다. 내가 하나님의 크심과 나의 작음을 알고 그래서 겸손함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을 선택하는 성도의 행함을 믿음으로 행하며 살다가 때로는 사자굴과 같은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아는 것을 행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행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에 들어가게 돼요. 풀무불. 평상시보다 일곱 배나 더 뜨거워진 풀무불에 들어가게 돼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결박해가지고 풀무불에 넣으려고 던졌던 사, 구, 그 바벨론의 군인들이 불에 타서 사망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뜨거운 풀무불에 들어가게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죠. 그래서 머리털 하나 거슬리지 않고 그슬리지 않고 살아서 나오는 어, 기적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내가 믿음의 선택을 하며 어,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다가 풀무불 속에 들어가는 것 같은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어떻게 하죠? 그래도 아는 것을 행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다 알잖아요.
내가 이럴 믿음이 없다라는 걸. 여러분 한번 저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믿음 있으세요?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기꺼이 아는 것을 행하겠습니다. 근데 그런 믿음이 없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우리가 서로 다 알잖아요. 저도 없고 여러분들도 없고. 우리가 또 어, 믿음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 뭐 큰 거, 정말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고 해가지고 믿음이 무너지면 덜 부끄럽지요. 요만한 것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무너져 버리잖아요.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진짜 얼마나 부, 저 희거나 우리 표현으로 하니까 얼마나 쪽팔린지 모르겠다. 때로는 내가 목회자라는 게 창피하고, 때로는 내가 성도라는 게 부끄럽고, 때로는 내가 수십 년을 신앙생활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망하지 말고 할렐루야, 내 믿음 없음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내가 요만한 것 때문에 신앙이 무너지는 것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기도의 제목 붙들고 기도하라 말씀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광주 새숨교회 성도 여러분, 기도의 제목으로 붙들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생명은 바로 이거예요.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하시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으로 분명히 우리로 온전하게 하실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대답은 분명하셔요. 오늘 다니엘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분명해요. 우리가 뜻을 정하면, 우리가 마음을 정하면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셔요. 내가 책임진다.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사자굴 속에 들어가더라도, 풀무불 같은 그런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책임진다. 할렐루야. 성도의 대답은 무엇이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무엇이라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나도 뜻을 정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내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살리기에 사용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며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있는 담대함이 있어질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나도 흠이 없는 믿음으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이 다스리심을 믿으며 하나님께 기꺼이 순종하는 삶을 선택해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 믿음을 행함으로 하나님께 응답해드리는 삶이 되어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이 한 주간도 믿음의 선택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뜻 행하기와 하나님 편에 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과 함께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